안녕하세요. 원효띠와 코린이 시절을 함께 해온 김건영입니다. 자, 어제도 이렇게 23%, 27%, 24% 이런 마스크 네트워크 수익 내는데 얼마나 걸렸죠? 딱 하루 걸렸습니다. 마스크 네트워크 정확히 6,600원에서 6,650원 이 구간을 제가 영상에서 자세히 말씀드리기는 어렵지만 이 BUJ라는 고래 집단을 통해 반등 시그널을 입수했고요. 바로 어제 제 영상 보고 들어오신 이 카톡방에 계시는 시청자분들도 이렇게 24% 하루 만에 수익을 내셨습니다. 이렇게 정보만 있으면 수익 내는 거 얼마나 걸리죠? 딱 하루면 충분합니다. 이게 어제만 해당하는 일일까요? 지금 보시면 이틀 전인 이 3월 22일에 누사이퍼 또한 36%의 수익을 내셨는데요. 제가 매수 타점 3월 21일 정확히 오전 11시 6분에 235원에서 240원에 진입하세요. 제가 지난 누사이퍼 영상에서 2차 상장 폐지빔, 제가 이런 표현은 진짜 잘 안 쓰는데 무조건 나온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매수 지점 공유를 해드렸고 반나절 만에 36% 수익, 33% 수익 이렇게 수익 보신 겁니다. 지금 매일 이렇게 히든 정보주 단타로 최소 20%, 좋은 날에는 50% 수익을 내드리고 있는데요. 당장 누사이퍼 4월 2일 상장 폐지 전까지 아직 슈팅이 남아있다는 이 정보가 있으니 놓치면 안 되는 좋은 기회 함께 하시면 이 카톡방에 계시는 이분들과 같이 수익 내는 거 절대 어렵지 않습니다. 그리고 안에 계신 분들 말씀하시는 거 보면은 영상 보고 진입했는데 2차 빔 나와서 놀랬어요. 감사합니다. 이 뽀구라 밥먹자님 그냥 영상 보고 입장하셔가지고 누사이퍼 매수하셔서 그냥 반나절 만에 25만원 수익 33% 편하게 수익 보고 가신 겁니다. 여러분들도 이렇게 입장하셔서 그냥 매수만 하시면 편하게 수익 내실 수 있으니까요. 마지막 남은 이 슈팅 놓치지 말고 꼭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지금 영상 보시는 여러분들께 좋은 소식이 하나 있는데요. 오늘 마스트 네트워크를 마지막으로 지금 SEC가 증권성으로 칼춤추는 지금 시황에서 많은 종목 보유는 위험하다고 판단해서 저 또한 모든 종목 다 수익 실현하고 환금화 했습니다. 이 BUJ라는 고래 집단에게 입수한 정보를 통해서 중장기로 가져갈 이 매집주, 빠르면 내일, 늦어도 모레부터 매집을 시작할 건데요. 오늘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로 문자 보내고 카톡방 입장하셔서 같이 매집 시작하시면은 정말 무릎부터 발바닥부터 함께 하실 수 있으니 편한 마음으로 큰 수익 내실 수 있는 정말 자주 오지 않는 기회입니다. 이제는 더 이상 급등하는 종목 윗꼬리에 매수하셔가지고 이 평단가에서 마음고생 하지 마시고 저와 함께 발바닥 무릎부터 매집해서 큰 수익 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카톡방 입장 방법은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 010-8459-8508번으로 문자 숫자 1 보내주시면 초대 링크와 비밀번호 보내드리면서 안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네, 오랜만에 다루는 소다코인인데요. 이 소다코인 제가 언제 말씀드렸죠? 이 부분에서 말씀드렸습니다. 나중에 보자, 이 가격 위로 넘어가는 날이 있나 없나 말씀드렸는데 지금 어떻게 됐죠? 1원조차 유지 못하려고 바닥이 어딘지 지하실이 어딘지 지구 맨틀을 뚫고 내려가려고 하고 있죠. 곧 있으면 거래량이랑 만나겠어요, 가격이. 이런 코인 정말 사면 안 된다고 제가 그냥 말하는 게 아니라 진짜 이 재단, 이 프로젝트 팀이 어떤 생각을 하고 움직이는지 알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제가 말씀드렸죠. 이 BUJ에서 얻어오는 세력 정보들, 여기에 프로젝트 관계자, 거래소 관계자분들이 안 계실까요? 그분들도 같이 저랑 정보를 받습니다. 해외 세력들한테. 그럼 해외에서 설거지하는 이 MM이랑 세력들이 국내 MM이랑 세력들한테 팁을 안 줄까요? 그걸 받고 비슷하게 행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들의 섭리를 이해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손절 웬만하면 권하지 않는데 이런 종목들은 꼭 있으면 일단 팔고 생각하라고 말씀드리는 게 이런 종목들입니다. 괜찮게 상승한 한 번 이후로 단 한 번이라도 크게 상승한 적이 있나요? 그냥 하락에 대한 되돌림, 하락, 되돌림, 하락, 되돌림, 하락, 되돌림, 하락, 되돌림 하다가 상장 폐지 없어지는 종목이에요. 그리고 제가 저번에 힌트도 드렸죠. 재단, 운용자금 부족. 그럼 프로젝트 살리려면 뭐 해야 돼요? 코인 발행해서 팔아야 돼요. 그럼 보유하고 있는 코인 시장가로 팔겠죠? 가격 내려갑니다. 정말 바닥에서 사업이 잘 됐을 때 매수해도 올라가는 거 늦지 않는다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럼 어떤 종목을 사야 되는가? 이 영상에서는 긴 설명 안 하고 이 정도로 정리해서 위에 있는 거 사서 위에 있는 종목들이 메이저 alt로 들어가게 될 거다. 기존 메이저 alt들은 자리가 위태위태하다. 그리고 세력 매집, 정보, 제가 공유해드리는 이 정보들, 급등주, 이거는 어차피 매일 바뀌니까 포트폴리오에 2% 3%로 매일 단타만 치면 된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단타만 치면 됩니다. 그러면 어떤 종목을 사도 상관없어요. 소다코인도 단타로 들어가셨다면 마이너스 보자마자 손절치고 나온 거면 상관없어요. 근데 그거를 장기 투자하려고 하시니까 문제가 되는 겁니다. 여기에 해당하는 좋은 종목명, 정보, 매수 시기 제가 다 공유해드리죠. 어디에? 카톡방에. 왜 카톡방인가? 제가 영상에 되게 많이 힌트를 드렸었는데 그거를 본인 지식, 본인 정보, 물론 정보가 겹칠 순 있겠죠. 근데 제 영상이 올라오자마자 그 표시 그대로, 멘트 그대로 다른 데 가서 악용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저를 사칭하는 사람도 굉장히 많고요. 이런 분들을 막기 위해서 카톡방에서 공유를 해드립니다. 카톡방 들어오시는 방법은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 010-8459-8508번으로 문자 하나 보내시면 제가 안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들어오시는 김에 제가 많은 일반 투자자분들이 손실을 보셔서 그분들 한 번씩 진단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옳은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게끔. 매매 습관만 고쳐도 정말 10번 매매해서 9번 손실 본다고 하면은 이 9번 중에 8번은 손실을 막을 수 있으니까요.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문자 보내서 문의해보시고 제가 말하는 거 들어보신 다음에 생각해보셔도 늦지 않습니다. 제가 강제로 무엇인가를 정하게끔 만들지 않아요. 다 좋은 방향으로 권유해드리는 거니까요. 이거 권유를 들어보고 나서 시청자님 분들의 생각이 조금만 달라진다면은 정말 경제적 자유로 갈 수 있는 그 변곡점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습관이 제일 중요하고 이 습관으로 손실만 막아도 마이너스 안 나는 계좌는 플러스가 될 수밖에 없죠. 그럼 꾸준히 우상향하는 계좌가 될 수 있으니까요. 꼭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영상 뒤에는 소다코인, 그리고 베이직, 아모코인 이런 유의 종목들로 손실 본 분들을 위해서 Airdrop 정보를 가져왔으니까요. 3개월 전에 오셔서 저와 함께 airdrop 하신 분들 이번에 아비트럼 350만원 정도 다 수익 내셨습니다. 공짜로. 뭐 해서 받았죠? 1시간. 처음이라서 1시간 걸렸지 다음번에 airdrop 하시는 거 다 2분 3분이면 끝내요. 이분들처럼 airdrop 하는 습관도 가지셨으면 좋겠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보시고 정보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어제 빗썸에 상장된 이 아비트럼도 3개월 전부터 제가 카톡방에서 숙제 조금씩만 하시면은 다 받을 수 있다고 말씀드렸죠. 평균적으로 1860원대에 정리를 했고요. 저와 함께 하신 모든 분들 2000개 정도 평균으로 수령하셨습니다. 다들 약 370만원이라는 공짜 시드가 생겼고요. 이 crypto 시장의 고인물, 썩은 물, 굉장히 오래 남아있고 살아있고 버틴 사람들은 왜 airdrop을 꼭 챙겨서 할까요? 이게 crypto 시장의 원동력이기 때문입니다. 기사 하나 함께 보시면은 이 아비트럼 airdrop hunter 수백 개 주소를 통해서 150만 아비트럼 챙겨 150만 개를 공짜로 가져갔다라는 말인데요. Airdrop으로 27억 원, 28억 원의 돈을 공짜로 받은 겁니다. 이게 비현실적인 게 아니라 정말 노력, 시간만 쓰면은 공짜로 이런 시드를 만들 수 있는 시장이 바로 이 암호화폐 시장입니다. 이 airdrop은 불장 초입, 이제 회복하는 장세에서 엄청나게 활성화되는데요. 2023년 airdrop 받을 수 있는 이 모든 종목들 제가 같이 서치하고 돈 될 것 같은 airdrop, 돈이 되는 airdrop 쉽게 참여하실 수 있게 제가 다 정리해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꼭 참여하셔서 200만원, 300만원, 프로젝트별로 200만원, 300만원일 때 약 30개가 넘으면은 올해 이것만 하셔도 1억 원은 어느 정도 평균으로 맞출 수 있겠죠. 다가오는 airdrop 중에서는 ZK 롤업의 유망주인 이 두 번째 있는 프로젝트, 지금부터 준비하셔야 2개월, 3개월 뒤에 어느 정도 수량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하셔야 하는데요. 하루에 길어야 2분, 3분 소모됩니다. 기본적으로 참여하는 방법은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은 페이지에 입장하셔가지고 자세한 내용 들어가셔서 퀴즈면 퀴즈, 출석 체크면 출석 체크, 이렇게 돈이 들어가지 않는 굉장히 간단한 미션만 제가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올해 불장 초입 때 시작되는 이런 airdrop들 꼭 참여하셔서 공짜 시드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 이런 시드가 더해져야 다음 불장 끝나갈 때쯤에 졸업할 수 있는 그런 시드를 만들 수 있다는 거 꼭 기억하시고 꼭 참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참여하시려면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 010-8459-8508번으로 문자 1 보내주시면 airdrop 관련 정보 전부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문자 보내셔서 꼭 참여하시길 바랍니다.